다 있으니까 여름에 이렇게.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세요. 김집사의 밥상 김집사입니다. 오늘은 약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도 안해서 오래간만에 하는데 이제 추석 명절도 얼마 안 남아서 미리 해둬서 냉장고에다, 냉동실에다가 놓고 쪄, 어, 송편하고 같이 쪄서 드시면 맛있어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어, 약식을 준비했습니다. 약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 이 찹쌀을 이거 두, 수북히 두 공기를 미리 물에다가 어, 네 시간 정도, 네다섯 시간 정도 불려서 이렇게 받쳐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바로 밥통에다 넣을게요. 이렇게 받쳐놔야 물 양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준비해서 예, 어, 이 밤을 어, 수북히 그냥 어, 수북히 넣으려고 그냥 준비했어요. 한 열다섯 개 정도. 이렇게 크기 먹기 좋게 크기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쓸어야 어, 이, 어, 약식이 한 덩어리 할 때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준비하고, 음, 이 대추는 미리 깨끗이 사이사이가 먼지가 있을 것 같아서 사이사이 칫솔로 이렇게 닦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미리 씨를 빼놓고 요것도 크기로. 떡집에서 파는 거는 기름이 많이 들어가고 달고 그래서 내가 단 거 기름 조절할 수 있어서 그냥 집에서 그냥 쉽게 밥통에다 하시면 좋아요. 그냥 밥하듯이 찔 거예요. 밥하듯이 취사하면 돼요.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여기다가, 예전에는 설탕을 물에다가 했는데 그냥 여기다가 하면 잘 녹을 것 같아서 그냥 쉽게 그냥 설탕을 어, 옛날에 한 숟갈 반 넣었는데 한 종이컵으로 하나 반 넣었는데 하나만 넣어도 달더라고요. 하나만 넣어도 괜찮고, 만약에 달게 드시다 그러면 조금만 더 이렇게 더 넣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재료를 다 넣어요. 이렇게 해서 물을 붓겠습니다. 물 한 컵, 두 컵. 불린 거라서 한번 두 컵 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섞어서 식용유 한 숟가락, 저는 올리브여서 올리브 그냥 포도씨유, 포도씨유, 간장 요걸로 두 숟갈이에요. 간장을 넣어야 돼요. 그 떡집에서는 캐러멜을 넣는데 캐러멜이 안 좋아서 그냥 간장을 넣고 참기름 한 숟가락, 소금 한 숟갈에서 삼분의 일 정도, 꽃소금 이 정도만 이렇게 해서 섞어서 찌면 돼요. 밥하듯이, 그 밥, 밥하듯이 그냥 취사 눌러서 하면 돼요. 미리 불려놓은 거라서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종이컵으로 두 컵 넣으면 되더라고요. 두 컵 넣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음, 참기름 냄새 나고 이제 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발을 바로 누르고 이렇게 해서 취사 일반으로, 아이고, 음, 일반으로 하겠습니다. 일반 밥. 그, 음, 일반, 일반으로 했습니다. 취사인데 저는 일반이, 어, 그냥 밥 일반 하는 거예요. 백미식으로. 네, 이제, 어, 밥이 압력밥솥, 어, 전기밥솥이 다 됐어요. 이렇게 밥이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를 식혀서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 버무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해서 섞어야 돼요. 이거를 버무려야 돼요. 잘 된 것 같네요. 밤은 시장에 저희 집에 근처에 재래시장이 있어서 밤하고 대추는 산 거예요. 까놓은 거 요즘에 팔아서 좋아요. 집에서 까기 힘들어서 이렇게 편리하게 까놓은 거 하셔야 돼요. 또, 어, 찹쌀은 누구나 다 있으니까 여름에 이렇게 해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참기름도 윤기나게 한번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이게 여름에 밥 대용으로 아침에 밥맛 없을 때 요거 한 덩어리씩 또 홈쇼핑에서 많이 파는데 그냥 내가 조금씩 해먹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밤도 위에다가 올려주고 식혀야 돼요. 이거를 대추 밤이 많이 들어갔죠? 이렇게 이건 식혀야 돼요. 그래서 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저는 저기 색깔이 예쁘라고 이, 이, 크랜베리예요. 요거를 위에다가 좀 뿌릴게요. 옛날에는 그 뭐지? 그 새까만 거 뭐지? 그걸 놓는데 여기 색깔이 예뻐서 이렇게 색깔이 예뻐서 놓도 되시고 이렇게 하고, 음, 잣이 조금 냉동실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서 굳어야 돼요. 굳으면은 굳어갖고 자르고, 또 집에서 누구 선물할, 선물하려고 하면 요거, 요거다 담아서, 요거 종이, 어, 예쁜 거요. 요거 이렇게 해서 담아서 선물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사진도 잘 됐어요. 이렇게 예쁘게 해서 선, 선물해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봤어요. 요렇게, 요거 이렇게 해서 뭐 선물, 어, 큰아들 여자친구가 있어서 이렇게 선물하려고 해요. 이렇게 시켜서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선물해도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이거를 네모나게 해서 조그맣게 잘라서 이렇게 랩에다가 해서 냉동실에다 넣어서 먹을 때마다 전자레인지에다가 디면 맛있어요. 냉동실에다 넣어서. 그러면 아침에 밥 한 끼가 돼요, 이게. 밥 한 끼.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쉽게, 어, 전기밥솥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밥하듯이 그냥 백미를 눌러서 하시면 돼요. 찹쌀은 누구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누구나 한번 해봐서 맛있는 이렇게 약식을 만들어 봐서 선물도 하고 또, 어, 아침 한 끼로 이렇게, 어, 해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영상, 음, 봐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약식을, 어, 김집사의 밥상에서 만들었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